안녕, 라이언. 옛 이야기 같이 보자. 날마다 빚 갚는 도깨비. 옛날 어느 산골짜기에 더벅머리 나무꾼 총각이 살았어요. 살림살이가 어찌나 가난했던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들 정도였죠. 그날도 나무꾼은 땀을 뻘뻘 흘리며 나무를 해다 장에 팔아서 돈 성냥을 벌었어요. 이 돈으로 쌀을 사다 뜨끈뜨끈한 밥을 해 먹어야겠다. 나무꾼이 막 고개를 넘어갈 때였어요. 저 앞에 덩치가 산만큼이나 큰 사람이 떡 버티고 서 있는 게 보여요. 웬 사람이 저렇게 몸집이 크담? 그런데 가까이서 보니 온몸에 털이 나고 뿔까지 돋은 도깨비지 뭐예요? 도깨비다. 이제 난 꼼짝없이 죽었구나. 나무꾼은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고 온몸에 힘이 빠져 꼼짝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도깨비가 대뜸 한다는 말이, 나무꾼아, 돈 성냥만 꾸어주면 널 그냥 보내줄게. 성냥이요? 성냥이요? 나무꾼에게 성냥이 있다는 걸 도깨비가 어떻게 알았던 걸까요? 도깨비님, 이 돈을 드리면 전 오늘 저녁은 굶어야 해요. 그 소리에 도깨비가 왕방울만한 눈을 부릅뜨고 호통을 쳤어요. 난 오늘 그 돈이 꼭 필요해. 돈을 빌려주지 않으면 나한테 혼날 줄 알아. 하는 수 없이 나무꾼은 허리춤에서 돈 성냥을 꺼내 도깨비에게 주었어요. 그럼 구워드릴 테니 꼭 갚으셔야 해요. 그런 걱정하지 마. 내가 내일 너희 집에 돈을 갚으러 갈 테니까. 도깨비는 돈 성냥을 받고는 횡 하고 사라져 버렸어요. 물론 나무꾼은 그날 배를 쫄쫄 굶고 잠자리에 들어야만 했죠. 그런데 다음날 저녁 나무꾼이 겨우겨우 나무를 판 돈으로 밥을 해서 막 먹으려 할 때였어요. 나무꾼 총각, 나무꾼 총각 안에 있나? 어제 만난 도깨비가 나무꾼을 부르는 거예요. 도깨비님, 여기까지 어쩐 일이세요? 그야 돈을 갚으러 왔지. 옛다 성냥 받아라. 아이고 도깨비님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나무꾼은 도깨비에게 연신 고개를 숙여 인사를 했어요. 설마 도깨비가 진짜 돈을 갚으러 오겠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다음날 저녁이었어요. 나무꾼 총각, 나무꾼 총각. 어제 왔던 도깨비가 또 나무꾼을 찾아왔지 뭐예요. 옛다, 어제 빌린 성냥이다. 그러고는 도깨비가 돈 성냥을 다시 내미는 거예요. 어제 주셨잖아요. 아, 어제 빌린 성냥이라니까. 그러더니 부득부득 성냥을 나무꾼의 손에 쥐어주고 가버리는 거예요. 한데 도깨비는 그 다음 날에도 나무꾼을 찾아왔어요. 옳지, 어제 두고 간 성냥을 받으러 왔구나. 나무꾼이 성냥을 들고 나와 도깨비에게 막 주려는 참이었어요. 옛다, 성냥 받아라. 네, 이번에도 성냥을 주신다고요? 그때 나무꾼의 머릿속에 퍼뜩 떠오르는 생각이 있었어요. 아하, 도깨비가 빚 갚은 걸 자꾸 잊어버리는 모양이구나. 그러니 어떻게 하겠어요? 도깨비가 주는 돈을 받지 않을 수도 없고 그 뒤로는 도깨비는 날마다 날마다 나무꾼을 찾아왔어요. 도깨비가 날마다 성냥씩을 갖다 주니 나무꾼은 그 돈을 모아 집도 사고 땅도 사고 예쁜 색시랑 결혼도 했죠. 참 고마운 도깨비야. 이제 나무꾼은 도깨비가 오면 반갑게 뛰어나가 성냥을 받아들고 오게 되었다지 아마. 오늘은 날마다 빚 갚는 도깨비, 황금덩이와 구렁이. 옛날 어느 마을에 우애 깊은 두 형제가 살았어요. 둘은 살림살이가 매우 가난했지만 콩도 한쪽이라도 혼자 먹는 법이 없었어요. 좋은 일이 생기면 함께 기뻐하고 힘든 일이 생기면 서로 도우며 아껴주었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형제가 함께 이웃마을 친척집에 가게 되었어요. 둘은 두런두런 이야기 나누며 정답게 길 걷고 있었죠. 그때 길가에서 무언가 반짝이는 게 보이잖아요. 두 형제가 가까이서 살펴보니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금덩이였지 뭐예요. 아니, 누가 길가에 이렇게 귀한 금덩이를 떨어뜨린 거지? 그러게요, 형님. 주인이 있었다면 굉장히 조심조심 가지고 다녔을 텐데 말이에요. 형제는 길가에 서서 한참을 생각했어요. 이윽고 형이 먼저 말했죠. 아우야, 이 금덩이는 혹시 사이가 좋은 우리 형제에게 하늘이 내려주신 선물 아닐까? 그러자 아우도 손바닥을 치며 형의 말에 찬성했어요. 맞아요. 형님의 착한 마음에 하늘이 감동한 게 틀림없어요. 그러니 이 금덩이는 형님이 가지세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니? 마음씨가 곧기로야 널 따라올 사람이 어디 있겠니? 이 금덩이는 네가 갖는 게 맞아.
아니에요. 형님은 딸린 식구도 많고 제사도 지내야 하니 형님이 가지셔야 해요. 아니다. 넌 나보다 가지고 있는 논밭도 적지 않니? 이 금덩이는 네가 가지거라. 이렇게 형은 동생에게, 동생은 형에게 금덩이를 떠밀었어요. 아우야, 이러다가 우리 형제가 이 금덩이 때문에 싸우게 될 것 같구나. 우리 차라리 이 금덩이를 도로 내려놓는 게 어떻겠니? 맞아요. 그게 좋겠어요. 누구 한 사람이 금덩이를 가졌다가 훗날 다툼이라도 생기면 큰일이잖아요. 형제는 금덩이를 제자리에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길 떠났어요. 얼마 후 형제가 막 고갯마루를 넘어가는데 나그네가 지친 표정으로 땅바닥에 주저앉아 있는 것이 보였어요. 형제는 나그네가 매우 안쓰럽게 생각되었죠. 그래서 나그네에게 다가가 금덩이가 있는 곳을 알려주었어요. 이곳에서 조금만 더 걸어가면 길 가장자리에 금덩이가 보일 거요. 우리는 그 두 명이라 놓아두고 왔으니 당신이 가지세요. 나그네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벌떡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러고는 형제에게 고맙다는 말도 남기지 않고 금덩이가 있는 곳을 향해 냅다 뛰어갔대요. 나그네는 숨을 헥헥거리며 형제가 금덩이를 두고 왔다는 곳에 도착했어요. 여기 어딘가 금덩이가 있다고 했는데 나그네가 두리번 두리번 주위를 살피는데 글쎄 금덩이는 간데없고 커다란 구렁이 한 마리가 또아리를 틀고 앉아있지 뭐예요. 구렁이는 혀를 날름날름거리며 나그네를 향해 달려들었어요. 나그네는 너무 놀란 나머지 허리춤에 차고 있던 칼을 꺼내 구렁이에게 휘둘렀어요. 구렁이는 두동강이 난 채 땅바닥에 떨어졌죠. 휴, 큰일 날 뻔했네. 괜히 있지도 않은 금덩이를 주우려다 구렁이에게 물려 죽을 뻔했잖아. 나그네는 이렇게 말하고는 서둘러 가던 길을 재촉했어요. 저녁이 되어 볼일을 모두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두 형제는 아까 금덩이를 본 자리를 다시 지나게 되었죠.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금덩이가 크지도 작지도 않게 둘로 똑같이 나누어져 있네요. 글쎄, 형님 이것 좀 보세요. 금덩이가 두 개가 되었어요. 그러게 말이다. 나그네가 금덩이를 가져간 줄로만 알았는데, 형님 이건 하늘에서 사이좋은 우리 형제를 기특하게 여겨 두 개로 만들어주신 게 분명해요. 그래 아우야, 네 말이 맞는 것 같구나. 우리 금덩이를 하나씩 나눠 갖자. 이렇게 해서 형제는 금덩이를 나누어 가졌어요. 집으로 돌아간 형제는 금덩이를 팔아 큰 부자가 되었죠. 그리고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평생 동안 서로를 위해주며 사이좋게 잘 살았다고 해요. 황금덩이와 구렁이.
안녕, 라이언. 옛날 이야기 같이 보자. 다자구야 할머니. 옛날 신라시대에 죽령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도적들이 들끓어 사람들을 괴롭히고 재물을 마구 빼앗아갔다지 뭐예요. 신라의 아달라 임금님은 용맹하기로 이름난 장군과 군사들을 보내 도적을 잡아오라고 명령했어요. 그런데 이 도적들이 어찌나 재빠르고 잘 숨는지 도적을 잡으러 간 군사들이 번번이 허탕을 치고 마는 거예요. 그날도 도적들을 놓친 장군과 군사들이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고 앉았는데 고개 아래에서 누더기 옷을 입은 할머니가 휘청휘청 걸어오는 게 보여요. 할머니, 이곳은 도적들이 언제 나타날지 모르는 위험한 곳이니 어서 다른 곳으로 피하세요. 군사들이 할머니를 가로막으며 말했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도망가긴커녕 장군에게 이런 말을 하네요. 장군님, 내가 도적을 잡도록 도와줄 테니 내 말대로 해보시겠소? 장군은 처음엔 할머니 말을 믿지 않았어요. 할머니 머리가 어떻게 되신 것 아니오? 신라 제1의 군사인 우리도 이렇게 쩔쩔매는데 할머니가 우리를 어떻게 돕는다는 거요? 군사들도 모두 혀를 끌끌 차며 할머니를 이상하다는 듯 쳐다보았어요. 일단 나를 한번 믿어보시구려. 때론 힘보다 머리를 써야 할 때가 있는 법이요. 우선 내가 도적들 소굴로 들어가서 도적들이 깨어있을 때는 더자구야 외치고 도적들이 잠들어 있으면 다자구야를 외칠 테니 그때 쳐들어와 도적들을 몽땅 없애시구려. 할머니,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십니다. 결국 장군과 군사들은 모두 할머니 말을 따르기로 했어요. 얼마 후 할머니는 도적들의 소굴 앞으로 가서 다자구야 더자구야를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러자 도적들이 몰려나와 할머니를 두목에게 끌고 갔죠. 우리가 숨어있는 곳을 알았으니 살려둘 수 없다. 두목이 눈을 무섭게 치켜들고 할머니에게 소리쳤어요. 나으리, 전 지금 아들들을 찾고 있답니다. 큰 애 이름은 다자구이고 작은 애 이름은 더자구인데 이 늙은 어미를 버리고 집을 나가 버렸답니다. 제가 두 아들을 찾도록 좀 도와주세요. 할머니는 도적 두목을 붙잡고 애원을 했어요. 주름살 투성이 할머니가 눈물까지 흘리는 걸 보자 마음씨 고약한 도적들도 불쌍한 생각이 들었어요.
할머니, 부모 두고 떠난 자식은 찾아 무엇하오? 우릴 따라다니며 밥이나 빨래나 좀 해주시오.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할머니는 도적들 소굴에서 함께 살게 되었어요. 할머니는 일을 하다가도 심지어 잠을 자면서도 다자구야 더자구야를 외치곤 했죠. 그러니 도적들도 할머니가 아들을 찾고 싶어 다자구야 더자구야를 부르는 걸로 깜빡 속고 말았지 뭐예요. 그러던 어느 날 도적 두목의 생일날이 되었어요. 도적 소굴에서는 밤늦도록 잔치가 벌어졌죠. 할머니는 술과 안주를 나르면서도 다자구야 더자구야 다자구야 더자구야를 외쳤어요. 그때 술에 취한 도적 한 명이 할머니에게 칼을 빼들었어요. 이 늙은이가 왜 이리 시끄럽게 구는 거야? 이봐, 그만둬. 할머니가 오늘따라 자식 생각이 더 나서 그러나 본데. 다른 도적들이 말려서 할머니는 가까스로 목숨을 구할 수 있었어요. 밤 깊어지자 도적들은 술에 취해 하나둘씩 아무렇게나 쓰러지기 시작했어요. 이때를 놓칠세라 할머니가 군사들이 있는 쪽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어요. 다자구야! 다자구야! 이 소리를 신호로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군사들이 우르르 도적의 소굴로 들어왔어요. 술에 취한 도적들은 칼 한번 제대로 휘두르지 못하고 군사들의 손에 잡히고 말았어요. 그런데 아무리 찾아도 할머니 모습이 보이지 않네요. 군사들은 하늘을 쳐다보며 아마도 산신령이 도와주셨나 보다 하고 중얼거렸다고 해요. 다자구야 할머니. 사윗감 찾는 두더지. 깊고 깊은 땅속에 누가 사는지 아니? 깊고 깊은 땅속엔 두더지들이 살고 있단다. 두더지들은 땅파기 대장들이야. 삐죽한 입으로 딱딱한 땅을 참 잘도 파지. 그런데 말이야, 깜깜한 땅속 두더지 마을에 예쁜 두더지 아가씨가 있었다는구나. 어찌나 예쁜지 글쎄 땅 위에 사는 동물 친구들도 땅속을 기웃거릴 정도였다지 뭐니. 하지만 두더지 아가씨는 그 어느 누구에게도 눈길 한번 주지 않았어. 땅파기 1등 선수인 두더지 총각과 사랑에 빠져 있었거든. 오늘 아가씨의 부모님을 만나뵈러 갑시다. 두더지 총각은 용기 내어 두더지 아가씨 부모님을 찾아갔어요. 저는 땅파기 1등 선수 두더지입니다. 따님과 결혼하게 해주십시오. 두더지 총각은 삐죽한 입을 한껏 내밀며 말했어요. 뭐야, 자네 몸 좀 보라고. 제대로 된 알통 하나 없잖아. 우리 딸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니까 세상에서 제일 힘센 남편을 얻어줄 생각이네.
두더지 아가씨 부모님은 문을 쾅 닫고 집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다음날 아빠 두더지는 멀고 먼 길을 떠나기로 했어요. 세상에서 제일 힘센 사윗감을 찾으러 말이에요. 쏙 땅 위로 고개를 내밀자 아빠 두더지는 눈을 뜰 수가 없었어요. 햇살이 눈부시게 쨍쨍 비치고 있었거든요. 그래 그래, 세상에서 제일 힘이 센 건 햇님이야. 내 사윗감으로는 햇님이 딱 좋지. 아빠 두더지는 햇님이 사는 산꼭대기로 올라갔어요. 세상에서 제일 힘센 햇님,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딸과 결혼해 주시겠어요? 아빠 두더지는 점잔 빼며 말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뭉게구름이 몰려오더니 햇님을 온통 가려버리는 거예요. 그것을 본 아빠 두더지의 가느다란 눈은 공처럼 동그래졌어요. 그래 그래, 세상에서 제일 힘이 센 건 구름이야. 내 사윗감으론 구름이 딱이야. 아빠 두더지는 달랑달랑 구름을 따라 들판을 내달렸어요. 세상에서 제일 힘센 구름님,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딸과 결혼해 주시겠어요? 아빠 두더지는 숨을 헉헉 거리며 말했어요. 그런데 그 사이 바람이 쌩쌩 불어오자 이번엔 구름이 이리저리 흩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것을 본 아빠 두더지는 숨이 탁 막히는 것 같았어요. 그래 그래, 세상에서 제일 힘이 센 건 역시 바람이지. 바람이야말로 내 사윗감이야. 아빠 두더지는 쪼르르 쪼르르 바람을 쫓아 언덕으로 갔어요. 세상에서 제일 힘센 바람님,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딸과 결혼해 주시겠어요? 아빠 두더지는 튼튼한 나무를 꼭 붙잡고 말했어요. 하지만 아빠 두더지는 곧 후회하고 말았어요. 휙휙 부는 바람 앞에서도 끄떡하고 있지 않은 게 있었거든요. 바로 무섭게 생긴 돌부처였어요. 그래 그래, 세상에서 제일 힘이 센 건 바로 돌부처야. 내 사윗감으론 돌부처가 딱 좋지. 아빠 두더지는 어기적 어기적 돌부처를 만나러 걸음을 옮겼어요. 다리가 아팠지만 쉴 수가 없었어요. 세상에서 제일 힘센 돌부처님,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딸과 결혼해 주시겠어요? 아빠 두더지는 두 손을 모으고 공손하게 말했죠. 그런데 대답을 기다리던 아빠 두더지는 입이 떡 벌어졌어요.
돌부처가 끼우뚱 하더니 갑자기 쿵 하고 쓰러지지 않겠어요? 아니, 세상에서 제일 힘센 돌부처를 쓰러뜨리다니 도대체 그게 누굴까? 아빠 두더지는 가느다란 눈을 초롱초롱하게 뜨고 이곳저곳 살펴보았어요. 그런데 쓰러진 돌부처 밑에서 두더지 총각이 기어나오지 뭐예요? 아니, 저것은? 아빠 두더지 입이 다시 떡 벌어졌어요. 그래 그래, 세상에서 제일 힘이 센 건 바로 두더지였구나. 쨍쨍 내리쬐는 햇님보다, 뭉게뭉게 피어오르는 구름보다, 쌩쌩 부는 바람보다, 우락부락 무서운 돌부처보다 힘이 센 두더지야말로 내 사윗감으로 딱 좋지. 아빠 두더지는 땅파기 1등 선수 두더지를 꼭 안아주었어요. 그리고 나지막하게 속삭였단다. 두더지 총각, 자네야말로 내 사윗감일세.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딸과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아주게나. 그 말을 들은 두더지 총각이 얼마나 좋았겠어요. 아마 춤이라도 덩실덩실 추고 싶었을 거예요. 그렇죠? 오늘은 사윗감 찾는 두더지 여기까지예요. 바이바이.